자, 일단 먼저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천안 월봉고등학교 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김예림이라고 합니다.
저는 김천 율곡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김정민이라고 합니다.
네, 두 학생은 이제 지난번 여름방학에 이어서 이번 겨울방학까지 방학 캠프를 참여해 주셨는데 참여를 하게 된, 마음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먼저 여름 때 이곳에서 규칙적인 공부 방법을 얻게 돼서 정말 많은 공부 시간을 여, 여기서도 이렇게 많은 공부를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여기서 공부를 하다가 밖에서 나갔을 때는 이렇게 많은 공부 시간을 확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시 들어와서 공부 시간을 많이 늘리고 싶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름 때 왔을 때 다른 많은 다양한 지역에 온 친구들을 만났고 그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그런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아서 다시 오게 되었고, 그리고 처음 방학이 시작할 때 누구나 의지가 충만해서 많은 계획을 세우기 마련인데 밖에서 공부했을 때는 그런 계획 절반도 못 지키고 다시 개학했던 적도 많았는데 여름 때 왔을 때 그래도 계획했던 공부량을 많이 채워간 것 같아서 겨울 방학 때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두 학생은 이제 태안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에서 공부했을 때 어떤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었는지 좀 물어보고 싶어요.
저는 크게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들은 바로 멘토쌤들입니다. 여기 겨울 캠프에 오면은 각각 멘토쌤들을 지정을 받는데 그 멘토쌤들한테 공부하면서 궁금했던 것들이나 아니면은 어떤 과목을 공부하면서 어, 몰랐던 내용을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공부하면서 체력이 쉽게 떨어지는데 그런 것들을 보충해 줄 수 있는 맛있는 밥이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서 그 두 가지를 뽑고 싶습니다.
저는 여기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많은 언니들도 있고 정말 같은 나이인데도 아니면 저랑 저보다 어린데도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되게 동기부여를 받았고 또 되게 너무 열심히 하게 되고 규칙적인 생활도 하면서 제 리듬도 찾고 그래서 좋았고요. 그리고 공부가 너무 힘들 때 핸드폰이나 뭐 패드를 보면서 시간, 시간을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바다를 가서 좀 바람도 쐬고 그래서 되게 좋았습니다.
<laughs> 두 분은 이제 방학 동안에 우리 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원래 학교로 돌아가서 공부를 할 때 뭔가 많이 변화됨을 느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서 좀 변화됨을 느꼈는지가 궁금합니다.
저는 먼저 항상 제가 불규칙한 생활을 했었는데 항상 여섯 시에 일어나서 비문학을 풀고 학교를 가는 그런 습관이 생겼고요. 그리고 원장 선생님께서 스톱워치를 이용해서 공부를 하는 방법을 되게 추천해 주셨는데 그런 방법들을 쓰면서 공부를 하니까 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를 오면 필수적으로 스터디 플래너를 써야 되는 그런 환경에 놓이는데 처음 공부했을 때는 계획에 대한 중요성을 잘 몰랐어서 되게 어영부영 공부를 하다가 여기서 만든 그런 습관 때문에 밖에 나가서도 계획적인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또 가장 큰 변화된 부분은 여기서 공부하면서 재수생 언니들도 많이 보게 되는데 나가면은 되게 유혹거리들도 많고 그런 부분들이 안 좋은데 아, 저번에 공부했던 기억을 되살리면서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언니들도, 언니들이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더 공부할 수 있는 영향을 준 것 같아서 그게 가장 변화된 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성적적으로 <laughs> 향상된 게 가장 큰 변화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앞으로 또 이 캠프에 참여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될 친구들이 있을 텐데요. 그 친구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정말 이 시기가 누구나 힘들고 버티기 힘든 외로운 싸움이 될 건데 이 시기를 잘 버티면은 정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힘내고 버텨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항상 하루를 시작할 때 일어나기 막 힘들고 하루를 보내면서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 수도 있는데 딱 자기 전에 했던 것들을 떠올리면 너무 뿌듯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에너지 삼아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